이상해.
난 괜찮은데?
아니야. 오늘만 해도 저 팀장님, 저 오늘 할 일 다 끝났는데 퇴근해봐도 될까요?
어, 얼른 퇴근해. 수고했어.
어, 네. 월요일에 봬요. 이상하네.
그게 뭐가 이상해?
칼퇴했잖아.
하, 불쌍한 이하루.
저기요, 칼퇴가 원래 정상이거든요?
그런가? 아, 근데 진짜 이상하네.
무슨 일 있었어?
요즘 일이 잘 풀린단 말이야?
하루 씨?
네.
인사해요. 여기는 신입사원 김지원 씨, 그리고 여기는 김지원 씨 사수 이하루 씨.
잘 부탁드립니다, 선배님.
반가워요.
이야, 이하루가 벌써 사수라니. 내가 군대에서 막내 뗐을 때 기분이려나?
그건 그런데 걔도 그런 까면 어떡하지?
아니 도대체 일 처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이거 리스트 이거 누가 작성했어?
아니 그게
죄송해요. 저는 그냥 하루 선배님이 하라는 대로 한 것뿐인데. 죄송합니다.
야, 소설 쓰냐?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. 뭐 빙상인지 아닌지 두고 보면 알겠지.
그래, 뭐 보면 알겠지.
근데 너 피부 좀 좋아졌다? 요새 연애해서 그런가?
그러게, 좋냐? 좋아.
좋지.
뭐. 오.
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.
나도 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네.
치, 말은 잘해요. 아, 나 아홉 시에 또 회의 있어. 얼른 먹고 들어가 봐야 돼.
아직 시간 충분해. 이십 분이나 남았어.
넌 퇴근해도 되지 않아?
아, 나도 들어가서 다시 만져봐야 돼.
넌 집에 가서 해도 되잖아.
싫은데? 회사에서 해야 너 얼굴이라도 한 번 더 보지.
치.
아, 오글거려.
아니 도대체 멀쩡한 손 놔두고 왜들 그러는 건데?
야, 진짜 좋긴 한가 보다. 하긴 지금이 제일 좋을 때지. <laughs>
근데 그래서 좀 더 불안한 것 같아.
뭐가?
이렇게 잘해주다가 나중에 변하면 어떡하지?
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을 즐겨. 걱정 그때도 돼.
야, 적셔.
야, 미안한데 나 먼저 갈게.
야, 들어오라고 해.
그래, 우리 소개도 시켜주고.
나중에. 나 간다. 앉아 잘 챙겨.
오냐? 가.
야, 연락해. 야, 우리도 빨리 마시고 가자.
응?
다 흘렸어.
오늘 술 얼마나 마셨어?
음, 한 병 반.
왜 그렇게 많이 마셨어?
그냥 기분 좋아서.
조금 질투나는데? 나랑 있을 때보다 기분 더 좋아 보인다?
아닌데. 너랑 이렇게 걸어서 기분 더 좋은 건데.
잠깐만. 내가 가서 술 깨는 약 사올게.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. 금방 올게.
그래. 삼백육십오 일 별일 있으면 사람 미치지. 가끔은 이런 날도 있어야 하는 거잖아. 안 그래? 이거 받아야 돼, 말아야 돼?